뭡니까 이거. 예. 아, 무서워. 무서워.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10시 10분입니다. 꾸벅. 자, 저는 신형 에스컬레이드 5세대를 사서 큰 차로 좁은 길과 좁은 주차장을 다니고 있는 유튜버 10시 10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꾸벅. 자, 저는 신형 에스컬레이드 5세대를 사서 큰 차로 좁은 길을 가고 있는데, 지금도 이제 좁은 주차장을 가고 있거든요. 구독자분께서 추천해주신 우리 광진구입니다. 아, 광진구에 있는 크레스코 빌딩, 예, 크레스코 빌딩인가요? 맞죠? 네, 여기가 조금 힘들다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사단법인 크게돌기 협회 협회장이고요. 뭐 코너에서 이렇게 좁게 돌지 말고 크게 돌아서 각도를 크게, 아하! 각도를 크게 해서, 예, 긁지 말고 편안하게 가자. 예, 여유 있게 각도를 쭉쭉 해서, 예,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운전은 크게 돌면서 하시고요. 인생은 직진입니다. 인생 빠꾸 없어요. 인생 직진이니까 천천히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또 지금 광진구에 왔는데 여기 장안평 이쪽이 쫙 수입차 그 전시장이, 자동차 전시장이 있더라고요. 재밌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훌깃훌깃 하면서 오는데 좋은 차들도 많고, 좀 뭐랄까 이제 좀 정말 전기차 시대가 오는가, 예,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 전기차 요새 말이 많죠. 근데 뭐 어차피 전기차 시대로 갈 건데 굳이 지금 전기차를 사야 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예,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만약에 차를 하나 산다고 하면은 그 레이 전기차 있잖아요. 그거 하나 사고 싶습니다. 왜냐면 가까운 거리는 전기차 타고 다니고, 예, 먼 거리는 기차 타고, 진짜 가까운 거리는 오토바이 타고, 예, 걸을 수 있는 거리면은 걸어가 다니고, 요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좀 우중충한 날인데, 우중충한 날에는 또 더 우중충한 지하 우리 주차장으로, 예, 들어가야겠죠. 네가 웃으면 나도 좋아, 너는 농담이라 해도. 그리고 제가 요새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그 보험을 캐롯 여기에 이제 그 시가잭이 있어서 여기다 붙여서 하는데, 제가 궁금한 건 이거예요.
그 캐롯 마일, 그 캐롯 보험 중에서도 굿드라이브라고 있습니다. 지금도 굿드라이브로 지금 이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급가속인지 급출발인지 급감속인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걸 검사를 해주는데 제가 문득 이게 뭐 그 점수를 내서 한 달에 70점 이상이면 할인을 해줘요. 근데 일단 결제는 일시불로 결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일시불 결제금이 좀 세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좀 나중에 다 계산해서 차감을 해주는 구조인데, 이게 웃긴 게 시거제에 꽂혀 있으면 자동으로 켜져요. 그리고 핸드폰에 있으면 자동으로 연동이 됩니다. 근데 제가 술을 마시고 대리운전 기사님 부르잖아요. 그럼 대리운전 기사님은 막 운전 이제 좀 자신 있게 뭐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민감하니까 다 마이너스야. 그렇다면 어떡하냐 이 말이에요. 제 말은. 그거 이제 뭐 홈페이지에도 뭐 그런 말도 없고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신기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그렇다고 이 시가증을 뽑을 수도 없고 이 어플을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관계자분 있으신가요? 뭐 있으면 알려주세요. 아하, 저기 또 응급차가 있으니까, 예, 또 지게차도 오고, 예. 여기서 이렇게 급가속 하잖아요. 조금 이럴 때 그러면 바로 또 마이너스입니다. 아하. 여기 워커힐 있는 곳이네. 예전에 어릴 때 우바 많이 갔었는데, 우바. 저 허세 부린다고? 예, 그런데 한번 갔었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오는데 주유소가 제가 오면서 봤더니 고급유를 넣거든요. 고급유가 1,700원인 곳도 있어요. 1,700원? 깜짝 놀랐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죠? <clears throat> 아, 1,700원 곳이 있어요. 와, 고급유가 1,700원대는 언제적인지 정말 신기합니다. 예. 자, 이쯤인 것 같은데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진구, 아유, 이렇게 빠른 속도로 오시면, 예. 광진구 워커힐 앞에 있네요. 예, 워커힐 앞에 있는 곳인데 크레스코 빌딩이고요. 요쪽입니다. 여기입니다. 요렇게 해서 제가 road view를 미리 보고 오는 편이거든요. 예, 웬만하면 road view를 봐서 문제가 없게끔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자, 높이 2.3m고요. 직진은 나오는 차니까 안 되고, 자, 왼쪽으로 가서 여기서 어떻게 해요? 우측에 붙여서 크게 돌자 이거예요. 크게 돌자. 그러면 이제 공간이 여유 있게 생기잖아. 자, 넓게 넓게 크게 돌기 협회니까 넓게. 아하하하. 자, 제가 평소에는 이거를 이제 오토로 하고 다니죠.
여기서 2륜, 4륜, 뭐 오프로드, 뭐 여러 가지 모드로 설정을 가능합니다. 근데 평상시에는 그냥 오토로 다니고 있습니다. 예. 자, 안 보이시니까 제가 이거 불을 켜서 갈게요. 자, 여기 지금 지상 주차장도 많이 있고, 여기서 이제 크게 돌아야 되는데 레이 차량이 있으니까 사실 이렇게 왼쪽으로 붙여서 크게 돌아야죠. 왼쪽으로 붙여서 크게. 자, 이러면은 이렇게 한 번에 쭉 갑니다. 이렇게 긴 차더라도. 자, 뒤에 한 차가 더 붙었고요. 뒤에 한 차가 붙었는데 여러분, 뒤에 한 차가 붙더라도 천천히 가야 됩니다. 예. 뒷차 신경 쓰느라고, 뒷차가 근데 보통 이렇게 저런 그 주차장 차들은 <laughs> 바짝 붙어요. 예, 바짝 붙기 때문에 여기 출구 주차? 아, 주차 여기에요? 아, 쉣. <laughs> 잠깐만, 여기 들어갈게요. 아, 뒤에 또 차 카니발이네요. 자, 천천히 들어갑니다. 자, 10시 10분! <laughs> 여기 <laughs> 잠깐만요. 자, 크레스코 빌딩 선수 입장. Let's go. 잠깐만요. 천천히 갑니다. 자, 지하 4층, 지하 6층은 입주자 전용 주차장입니다. 네, 방문 주차는 지하 4층까지니까, 아, 우리 카니발 형님과 같이 내려가네요. 자, 쭉쭉 내려갑니다. 지금 다행히 센서 등에는 불이 안 켜졌는데 그렇게 좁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아하, 지금 심리적으로 약간 압박이 됩니다. 지금. 네, 앞쪽으로 쭉쭉 가볼게요. 지금 아직까지는 여기 왼쪽에 굉장히 낭떠러지가 있어갖고 제가 좀 고소공포증이 있기 때문에 좀 무섭습니다. 자, 앞쪽에 네, 기둥이 하나 있어서 긁힌 흔적도 많고요. 자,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천천히 뒤에 카니발 형님 붙더라도 왼쪽 앞바퀴 좀 신경 쓰면, 아, 자, 신경 쓰고, 그 다음에 좌측에 이쪽 부분, 뒤쪽 부분, 휀더 부분을 조심해야 돼요. 천천히 갑니다. 자, 카니발 형님 바짝 붙여서 쫓아오시는데 <laughs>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초보자 운전분들 절대 저분 이제 뭐 한다고 빨리 가지 마세요. 빨리 가시면 안 됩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쭉쭉 갑니다. 지금 어느 정도 각도만 이게 익힐 줄 알면은 사실은 왼쪽만 보고 가도 사실 상관은 없죠. 내려가면서 쭉쭉쭉쭉쭉쭉. 지금 뭐 여기가 좀 힘들긴 한 편이긴 한데 앞쪽을 충분히만 주면은 공간은 여유가 있습니다. 예, 쭉쭉 내려가 주세요. 쭉쭉. 예, 쭉쭉. 자, 여기서 실내기 쪽으로 우측으로 붙여서 크게 돌아 나갈게요. 아, 돌아서 갈게요, 여기서. 근데 여기가 좀 친절하게도 옆에가 잘 깎여 있습니다. 옆에 연쇄 깎여 있기 때문에 크게 돌 수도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 카니발 형님께서도 좀 여유 있게 빨리 오시는 게 아닌가, 아마 입주자분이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천천히. 예, 지금 제가 시트를 살짝 내렸습니다. 여러분들 더 잘 보이시라고. 자, 저 쭉쭉쭉쭉 갈게요. 저 형님도 야 그래 에스컬레이드도 내려오는데 카니발 타는 나도 문제 없었어, 뭐 약간 이런 마인드겠죠. 자, 이쪽으로 내려갑니까? 자, 주차 금지인데, 아, 이거 오래됐네요. 건물이 오래됐습니다. 건물 오래돼갖고 약간 페인트도 벗겨지고, 이거 관리비, 이거 장기수선 충당금에서 이런 것 좀 고치고 해야 되는데, 이 좀 지금 뭐 입주자, 예, 상가 쪽만 지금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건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아, 아무래도 저 카니발 형님은 아무래도 입주자이기 때문에, 입주자분이시기 때문에 끝까지 내려가는 게 아닌가. 예, 저는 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내려가서 B3으로 가서 일로 내려가나요? 어디로 내려갑니까? 인? 저쪽이군요. 예. 우측으로 가니까 왼쪽으로 크게 붙여서 돌아가야겠죠. 왼쪽에 붙여서, 자, 왼쪽 크게 붙여서 돌아갑니다. 천천히 돌아갑니다. 아하, 요게 좀 문제인 게 우측에 크게 돌아서 붙였더니 또 바로 왼쪽으로 내려가네요. 정말로, 아하, 우후. 자, 왼쪽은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왼쪽은 이제 보시면은 이제 낭떨어지죠? 네, 낭떨어지니까 천천히 갑니다. 다행히 카니발 형님은 이제 뒤에 없으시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의 공간을 쭉 보면서 쓱 가보는 거죠. 지금 이제 거의 밀접하게 오지 않았기 때문에 센서 등은 켜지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요새 보시는 뉴비분들은 야, 저 화면 보면서 하는데 뭐가 어렵냐, 저게 하는 게 맞는 거냐 하는데, 사실 영상 초반에는 이제 더 어려운 것들이 많았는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거 처음에 이걸 좀 가려달라고 해서 가렸었어요. 근데 가리지 말고 또 켜달라고 해서, 예, 또 이거 켜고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뭐 가리고 있었죠. 아, 보통 이 안 좋은, 이 어렵다고 하는 주차장들은 이 불들을 별로 안 켜놓습니다. 예, 별로 띄엄띄엄 켜놓죠. 이게 관리비 아낀다고 하시는데 굉장히 이게 무섭습니다, 심리적으로. 그리고 이제 등들이 거의 LED가 아닐 확률이 좀 크고요. 아, 네네. 이게 이제 내려올 때는 괜찮았는데 이게 올라올 때가 문제입니다. 올라올 때는 이 앞에 보닛이 길기 때문에 사실 여기 보세요. 지금 포토 차량 같은 야, 포토가 더 길지 않냐, 포토도 긴데 왜 그러냐 하는데, 포토는 앞에 보닛이 짧기 때문에 내 시야에 앞쪽 부분이 다 보입니다. 근데 저는 시야, 그러니까 보닛이 이렇게 길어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잘 보이시라고 제가 지금 이 시트를 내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잘 안 보이게 되거든요. 네, 고임 우리 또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직 뉴비분들은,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을 해봤습니다. 자, 천천히 크게 돌아서 내려왔고요. 연석이 높지만은 얇아요. 예, 연석이 굉장히 높지만 얇아서 괜찮은 편입니다. 연석이 왜 있냐고 하시는데, 연석은 이제 벽에 충돌을 하면 안 되니까 그런 벽을 한번 보호해주는, 그러니까 벽은 사실 내력벽이기 때문에 보호를 해주는 게 사실 맞고요.
그 다음에 연석이 있어야지 또 수리가 가능하고, 연석을 긁더라도 벽을 고치는 데는 또 통행에 문제가 여기가 끝인가요? 아, B5가 끝이군요. 뭐 그런 점이 있으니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연석 전문가는 아니고요. 예. 예전에 어떤 분께서 구독자 호칭을 좀 정해달라, 구독자 호칭을 정해달라 하고 하셨는데, 뭐 구독자 호칭이 연석이가 어떠냐, <laughs> 예. 우리 연석이들 뭐 이러는데 약간 좀 손이 오글거리고, 그 다음에 제 시청자분들 대부분이 자동차를 좋아하는 남자분들입니다. 예, 그 남자분들 털 막 이렇게 났고 2차 성징 된 분들한테, 아니면 또 저보다 나이 많으신 형님분들 계시죠. 그분한테 연석이, 연석이들 안녕, 자, 10시 10분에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말이죠. 예, 연석이는 좀 그렇잖아요. 유연석 씨 보고 계신가요? 네, 봐주시면, 아, 여기를 어떻게 내려갑니까? 아하, 여기서 또 내려갔는데 한번 좀 크게 돌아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걸쳐서 없는 줄 알았는데 또 있었군요. 자, 쭉쭉 갑니다. 제가 그 고프로 배터리를 한 이제 좀 오래 쓰니까 이게 부풀면서 성능이 좀 안 좋아져서 과감하게 투자를 해서 두 개를 샀습니다. 과감히 투자를 해서. 그러니까 이제 영상도 안 끊기고 괜찮네요. 아, 진작에 살 걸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핸드폰 배터리도 제가 아이폰 12 프로인데 아이폰 성능 그 나오는 거 있잖아요. 아이폰 성능 그 최대치가 그 설정에서 들어가서 보니까 75%더라고. 아하, 여기 왜 이래요? 여기 뭐, 여기 약간 악마를 보았다. 약간 물 떨어지고 있네? 이거 무슨, 이거 좀 무섭다. 빨리 올라가야겠다. 이거 왜 그래요? 뭐예요? 악마를 보았다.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아, 저 바닥이군요. 아까 그 뚫려있던 중정 부분에 페인트 많이 벗겨졌네요, 여기. 아, 무섭습니다. 왜 물이 떨어지는 거죠? 어우, 씨, 이거 왜 천장에 닿을 것 같기도 하고. 빨리 나가야겠다, 여기. 무섭다. 그래도 또 전기차 충전 시설은 또 있네요. 예. 이 주차장 관리 좀 이거 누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아하, 올라갑니다. 자, 왼쪽으로 올라가니까 우측에 붙여서 크게 돌게요. 크게 붙여서. 야, 근데 여기 기둥이 하나 있네. 이게 문제다. 와, 기둥 요게 문제다. 아니, 아까는 다 친절하게 굉장히 잘 됐는데 기둥이 있네. 자, 여기서 크게 한번 돌아야 되는데, 크게 앞쪽으로 붙여서 최대한 좀 붙여서, 자, 앞쪽 붙여서 붙여서 최대한 왼쪽으로 돌려서, 자, 여기서 연석이 있는지 없는지 보고, 연석이 아, 모기도 있어. 씨. 모기 겐세까지 받아가면서 앞쪽으로 붙여갖고 천천히 돌려서, 자, 돌리고 돌리고 자, 여기입니다. 여기는 이제 버리는 공간입니까? 이 중정은. 여기 뭐 영화 세트장 같기도 한데, 그 악마를 보았다 보면은 이제 최민식 씨가 이제 이런 데서 하잖아요. 이제 그 이병헌 여자친구가 차가 고장나서 서 있는데 이병헌 씨랑 막 통화를 하다가 이제 최민식 씨가 와서 이런 얘기를 하죠. 망 끊었어요?
이거 빵꾸 났어요? 성대모사 한 거예요. 자, 천천히. 자, 왼쪽으로 붙여서 좀만 더 각도를 유지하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구 왼쪽인데요. 지금 여기서, 다행히, 와, 다행입니다. 여기 만약에 주차하는 <laughs> 공간이 있었으면은 어려웠을 건데, 지금 여기서 이게 다행히 크게 돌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줬네요. 주차장 관리는 안 하더라도 그래도 주차장이 그래도 좀 친절한 편이긴 합니다. 자, 돌려서 돌려서 또 갑니다. 자, 근데 여기 주차장이 진짜로, 야, 잠깐만. 자, 왼쪽에 우측에 크게 붙여서 우측에 좀 최대한 크게 붙여주세요. 왼쪽에 기둥이 있거든요. 자, 최대한 돌려서 앞쪽을 완전 붙여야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앞쪽을 최대한 안 붙이면요, 왼쪽이 무조건 긁혀요. 자, 돌린 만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크게 돌린 만큼 공간이 생겼죠, 앞쪽에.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운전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인생을 살면서 두 개를 다 가질 수가 없어요. 내가 정말로 뭔가를 정말로 하려고 하면은 좋아하는 것들을 포기를 해야 돼요. 약간 그런 이치 아닐까요? 앞쪽하고 뒤쪽 공간 두 개 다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려면 트위지를 사야 돼요. 스마트나 트위지를 사야 돼요. 앞쪽을 붙이니까 뒤쪽에 여유가 생겼잖아요. 응? 앞쪽을 여유 있게 내가 좋아하는 거 맨날 술 먹고 놀고 싶고 이렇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일이나 학업을 못 하는 거예요. 주차해서 인생을 배운다 이 말이에요. 응? 자, 여기서도 이렇게 썬팅이 좀 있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우측을 좀 보면서 최대한 크게 돌려서 나갑니다. 자, 근데 여기는 너무나 친절하게도, 자, 보세요. 여기 너무나 친절해도 여기 연석이 없잖아요. 자, 여기는 자, 부닥친다고 되어 있죠. 안 부닥쳐요. 많이 하면 안 부닥치거든요. 감을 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보시면 안 돼요. 사실 그래서 전 이게 필요가 없어요. 근데 보조용으로 있으면 좋죠. 근데 너무 맹신하지 말라. 초보자분들은 너무 맹신할 필요가 없다. 보통 자기 차의 차폭을 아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처음에 이제 뭐 저한테 DM 와서 저 긁었어요, 뭐 주차 어떻게 해요 하는데, 처음에는 긁고 상처 나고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세상에 완벽하게 처음부터 운전을 잘하는 사람은 별로 없고요. 인생 처음 살지 않습니까? 상처도 받아보고, 응? 울어도 보고, 떨어져도 보고, 붙어도 보고, 여러 가지 삶의 교훈들을 다 겪어봐야지 인생 아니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자, 10분 딱 돼갖고 공짜로 나갔어. 아하, 좋았어! 자, 10시 10분. 자, 우측에 크게 붙여서 여기서도 이제 크게 돕니다. 자, 요거는 아예 지금 야, 여긴 진짜 좀 여기 뭐 이용하신 분들한테 좀 죄송하지만은 진짜 관리가 좀 잘 안 되는 그런 곳이네요. 예. 야, 무섭습니다. 왼쪽에 낭떠러져 있고요. 약간 지금 뭐 어렸을 때 그 툼레이더 나오는 그 게임이 있거든요. 툼레이더 나오는 그런 게임에서 볼 법한 약간 맵입니다. 약간 맵 중에서 좀, 예, 좀 싫은 맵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올라갑니다. 쭉쭉쭉 올라갑시다. 아, 워커힐 이쪽만 하면은 제가 이제 자, 여기서도 자, 좀만. 자, 여기서 좀만 전조등 불빛을 보고, 예, 조절할 수가 있었네요. 자, 올라갑니다. 한 번 더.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여러분들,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쭉쭉쭉쭉. 자, 여기서도 크게 돌아야겠죠. 자, 그래도 연석을 조심하면서 앞쪽을 붙여서 나갑니다. 자, 쭉쭉쭉쭉쭉쭉쭉 올라갑시다. 탈출하자, 탈출해. 야, 정말로 여기 왼쪽에 그냥 벽이 있는 거랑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낭떠러지가 있는 곳이 뭔가 심리적으로 좀 무섭습니다. 그리고 지금 경사도가 여러분들 보시겠지만 잠깐 뭐 보여드릴까? 경사도를. 경사도가 꽤나 높습니다. 지금 보면은 경사도가 9도예요. 자, 올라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앞쪽에 전조등 불빛을 얼마나 보면서 그 다음에 앞과 뒤를 보면서 올라갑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9도 8도 계속 올라가네요. 자, 앞쪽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 자, 쭉쭉 갑니다. 쭉쭉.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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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사사사사. 여기서 또 크게 돌고요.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닙니다. 앞에 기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둥 천천히, 예, 돌려보내시고요. 자, 불빛이 보입니다. 푸른 신호다. 달려라 부메랑. 자, 올라갑니다. 옛날에 제가 이제 싸이월드 세대로서 예전에, 아, 여기 뭡니까 이거. 예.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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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봅시다 빨리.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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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여기 진짜 왜 이렇게 무섭냐 여기. 자, 진입 차량 주의하시고요. 자, 천천히 나갑니다. 천천히 쭉쭉쭉쭉쭉 쭉쭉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아, 여기 코너가 씨. 자, 여기서 끝까지 감아서 나가줍니다. 끝까지 감아서. 여기서 끝까지 감아야 돼. 안 그러면 안 돼요. 자, 앞쪽에 부닥치는 거 조심하고. 비가 오네. 비가 와 잠도 안 와. 선수 퇴장. 크레스코 빌딩 선수 퇴장.
아, 잠깐만요. 여기 기름 좀 싸서 기름 좀 넣어야 될까요? 저 눈이 안 좋아서 저 고급유가 얼마죠? 고급유 파나요? 고급유가 얼마죠? 고급유가, 아, 고급유 판다. 얼마야? 고급유 얼마야? 1729원. 우후! 싸다. 아싸. 여기 직영인가요? 직영인지 아닌지 좀. 아, 직영! 좋았어.